겜생 친구들 안녕. 눈에 눈곱은 떼고서 게임하고 있는 거겠지. 이번에는 Pencil Hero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. 챕터 일 고백 받고 싶어. 누군가가 쓰러져 있다. 이상한 빵모자와 머플러, 그리고 연필. 앗! 정신을 차린 듯하다. 심플한 이목구비가 인상적인 그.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? 쓰러져 있게 된 이유? 앞으로 해야 할 일? 그는 지금 배고팠던 것이다. 자신보다 큰 연필에 의지해 조심스레 몸을 일으킨다. 느닷없이 점프를 하는 그. 잠깐만, 대체 왜 점프를 한 것일까? 그는 예측하기 어려운 인물인 듯하다. 멍하니 무언가를 바라보는 그. 아이씨, 하나도 기억이 안 나네. 그렇다. 그는 기억을 잃어버렸던 것이다. 그렇다면 그는 어디에서 왔으며 이제 어디로 나아가야 하는 것인가? 일단 그는 달린다. 아하, 그래, 이렇게 시작되는 이야기. 아이, 여긴 어디야? <laughs> 목적지가 아닌 건 일단 확실하고. 근데 목적지가 어디였지? 처음 어, 마주치는 얼굴이군요, 미스터 연필씨. 수지님의 향기에 이끌려 이곳에 온 건가요? 연필? 혹시 나 부른 거니 너희들? 힝힝. 내 이름은 루이 알베르토 찰스 삼 세. 수지씨를 여왕으로 만들어줄 왕자이다. 아이, 네, 알겠고요. 어기, 여기서 어떻게 나갈 수 있나요? 혹시 알려줄 사람? 완벽한 비율, 넓은 어깨, 잘생긴 얼굴. 수지에게 어울리는 남자는 바로 나란 남자. 아니, 너네 내 말 좀 들으라고. 진짜 어메이징한 녀석들이네 이거. 저는 꽃과 향기를 사랑하는 남자 세바스찬입니다. 이 장미에서는 고결한 향기가 나고 있네요. 수지님에게선 달콤한 벚꽃 향이, 나한테선 무슨 향기가 나냐? 연필 흑심 냄새가 가득하군요. <laughs> 혹여나 수지님께 흑심을 품고 있나요? 에로스는 화살과 활로 이성의 마음을 얻었다지요. 저는 이 꽃과 총으로 수지님의 마음을 얻겠습니다. 쓰레기들이 먼저 포기하면 더 가능성 있을 텐데. 음, 뭐 게임 시작됐나? 이게 뭐야 이게? 뭐야 이게? 에? 아, 아, 요걸로 이렇게 이동하는 거. 아, 아, 컨트롤 방법은 알려주, 안 알려주고 그냥 이렇게 후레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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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레차. 안 죽는데? 아니, 이렇게, 이렇게. 얘는 피통이 뭐야 이게? 이거. 아, 이게 스킬이야. 그리고 점프 같은 것도 있어. 앞으로 대시, 점프, 이렇게 뒤로 이동. 음, 아, 그렇구나. 조작은 내가 알아서 배워야 되는구나. 이렇게 죽을 때까지 후드려 패 그냥. 안 죽어? 안 죽으면 죽을 때까지. 이거 뭐야? 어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 이게? 뭐야 이거? 어떻게 하는 거야? 아, 뭐야 이거? 조작 뭐야 이거? 뭐 그 어, 어떻게 뭐 뭐야 이거? 죽지도 않아 이거. 어? 뭐지? 그냥 뭐 계속 후드려 패면 되는 거야 이거? 자, <laughs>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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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. 점프. 그다음에 대시. 대시하면서도 딜을 넣는 건가? 여기 왼쪽 위에 보면 피와 뭐 파란 게이지가 있는데 파란 게이지가 차면은 아까 뭐 무지개, 아, 나가는 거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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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그렇구나.
그렇구나. 히힝 히힝. 잘했어 나의 보물 페가수스. 방금도 입으로 소리 냈잖아. 무, 무엄하다 개소리 하지 말라. 그럼 말소리로 대답해줄까? 이놈이 감히 수지님을 흠모하다니. 가자 페가수스. 히힝 히힝. 닥쳐. 이제 또 싸우는 거고 두 가지 스킬은 아직 잠겨있네. 회오리. <laughs> 이게 뭐야 이게 이게 이게, 이게 뭐야. 점프는 왜 있어? 어, 도망갈 수 없어? 대쉬. <laughs> 이게, 이게 뭐야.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뭐야. 쟤네들 피 같은 건 안 보이나? 얼마나 남은지는 알 수 없나? 그냥 죽을 때까지 패야 되는 뭐 그런 것 같은데 궁금하더라도. 점프하고 대시의 어, 필요성 있나? 대시 어디다 쓰지? 왜 안 때려? 무지개. 자, 이런 식으로. 아, 지금 이게 지금 <laughs> 이게 지금 <laughs> 이게 뭐야 이게. 이게 뭐야 이 게임. 이거 이게, 이 엄청난 타격감 좋아. <laughs> 점프해서 내려찍기 같은 거 있으려나? 점프 이 단 점프 내려찍기 뭐 고, 그런 거는 없긴 하다. 자, 좋아 좋아 좋아. 이야, 엄청난 게임이군 아주 그냥. 자, 가자. 이제 마지막 한 놈. 일상 데일리. 어, 그래. 넌 이름이 뭐냐? 너도 찰스니 윌리엄이니 뭐 이쪽? 네, 이름? 봉구 박봉구 박봉구. 크크크. 지금 쪼개서 네 머리통도 쪼개줄까? 아, 타임 조금만 더 웃고. 크크크. 그만 쪼개. 음, 그래. 스토리도 아주 재밌군. 아주 재밌어. 얘는 채찍을 쓰네. <laughs> 이렇게 똑같은 거 컨트롤 C 컨트롤 V로 세 개, 왜 세 개를 만들었을까? 일 대일 대결로 안 하고? 그 이유는 또 뭔지도 궁금하네. 오휘, 아주 좋아 그냥. 아주 재밌어 이거. 자, 가자. 이렇게. <laughs> 아, 두 개는 분신 짝퉁 그런 거라서 피가 낮고, 얘가 진짜라서 피통이 높은 듯. 아, 잡았어. 어, 됐어. 아, 아유, 힘들었다. 정말 스릴 넘치는 액션 전투였어. 어, 이제 두 놈이 공통으로 이렇게 나오네? <laughs> 이게 챕터 원이라 챕터 투도 아주 기대가 되는군. 그렇군. 더 해보자 한번. 챕터 원은 마무리 짓자 시작한 김에. 생각보다 기네 근데. 자, 그냥 가만히 있다가 요, 요거 회오리 스킬 요거나 쓰는 거 나을 것 같아 이게. 음흠. 무지개! 무지개! 죽어! 이놈 봐라. 아직 살아있어? 어, 클리어 인가? 제발 끝나라. <laughs> 적당히 끝내자. <laughs> 이게 뭐야. 계속 둘둘 나오다가 이제 셋셋 나올 거 아니야. 왜 그러는데.
다음 판은 나머지 둘의 조합인가? 혹은 셋 다 나오나? 일시정지를 누르면은 그냥 일시정지고, 설정 누르면은 진동 뭐 이런 것들. 음, 그렇구나. 그래. 그렇구나. 그렇구나. 계속 잡아보자. 뭐 있겠지. <laughs> 이게 뭐야, 이게 뭐야. 엄청난 스킬이군. 어, 이렇게 돌면서도 움직일 수 있어. 유. 이번엔 네가 찐이냐? 아니면 제일 덜 맞아서 아직 산 거냐? 그런데 제일 덜 맞아서 산 듯. 찐 그런 건 없는 거고. 자, 내 피통이 지금 반 까였는데 또 왜 이, 왜, 왜 이 무의미한 싸움을 계속하는 거지? 이거 왜 이렇게 계속 싸우라고 하는 거지? 이유가 있나? 아니면 일부러 지루하게 만들려고 그렇게 한 건가? 그런가? 자, 빨리 게이지를 채워서 무지개 타격이나 하자. 빨리 때려버리고 싶어. 빨리 끝내버리고 싶어. 자, 얼마 안 남았어. 좋아, 좋아, 좋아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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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자, 일로 가서 가라. 근데 내가 죽게 생겼다. 내가 죽기 전에 깰 수 있으려나? 아, 내가 죽을 것 같은데? <laughs> 자, 이게 뭐, 죽을, 일부러 죽을 때까지 하는 그런 건가 원래? 스토리상? 스토리상 죽게끔 하는 그런 걸 수도 있잖아. 아니야? 바뀌야? 피가 찔끔 남았어. 설마 또 스테이지가. 아, 이번엔 세 명 나오는 거. 옆으로 가? 어. 깰 수 없는 거 아니야? 깰 수 없는 거 아니야? 원딜에다가 뭐 이렇게 달려오는 애들도 있고. 어, 근딜이지만 다 원딜이네. 저 채찍 봐. 채찍 사거리 봐. 죽으면서 이어지는 스토리. 아니 이게 지금 뭐야? 대시 같은 거 이렇게 열심히 써야 되나? Game over. 설마 깨라고 만든 건 아니겠지? 아, 그러네. 깨라고 만든 거네. 어. 어. 아. 아. 컨트롤 잘해서 깨야 되는 거였어? 스킵해서 넘길 수도 있고. 음. 그러니까 이거를 컨트롤해서 저거를 총 쏠 때 예를 들면 점프 같은 거라는 거지. 자, 쏴봐. 이렇게. 아니, 아니, 아니. 다시 한번 도전. 피할 수 있는, 어, 피할 수 있겠지, 일부는. 이렇게. 아이. 아니면 대시. 피할 수 있을 거야. 이렇게. 그렇지. 이렇게 피하면서 피를 최대한 아껴서 아까 그 셋 다 나온 마지막 그 스테이지를 깨야만 스토리가 이어지는 것 같아. 그래. 그래. 어, 이런 게임? Pencil Hero. 뭐 딱히 할 말이 없다. <laughs>